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또 되더라고. 양발이 중요성이 더 커지겠지? 아, 비에이라 방금 여러분들 약발인데도 패스 정확하게 가는 거 보였어요? 호떠 노마크 찬스 크로스 패스 미스가 ZS에도 B가 안 나고, 이거 보세요. 들어갈 건 들어가요. 크로스가 되는데? 혹시 이호 유튜브 구독 안 하셨어요? 호따 뭐야, 스루 가다가 그런 거 안 봐서요. 아, 네네네. 아, 아니야. 잘하진 않지만 재밌으라고 하지. 아, 미안.
The best music mix only here on DJ RR.
와, 패스미스 안 나는 거 봐. 대박. 패스미스 안 나는 거 봐. 경기 템포 보세요, 여러분들. 호로스! 이 정도면은 충분히 호떡! 이 정도면 뭐 충분히 드리블 샷도 잘 들어가고, 요 정도면 괜찮네? 근데 죄송한데 이게 지금 패스가 너무 삑이 안 나서 이게 공격하는 재미가 좀 더 있을 것 같아요. 수비가 좀 더 어려워지려나? 이런 만드는 플레이가 좀 많이 생길 것 같긴 하네. 패스가 잘 되니까. ZD도 이따가 해볼게. 지금 일단은 메타를 볼 거니까 약발 패스도 잘 미스가 안 나고 패스 미스가 정말 안 나요. 심지어 A 패스도, 와, 나 이때 졸라 재밌어 했는데 패스가 막 빨리빨리 빨리빨리 가니까 이때 좀 약간 재밌었거든. 이게 초반 때 이랬다고. 여러분들 모르시겠지만 피파 온라인 4 초반에 이랬어. 이때 안 건드렸어야 되는데. 보세요. 방금도 키엘린이 약발 패스인데 턴해가지고 패스를 해도 패스가 미스가 나지 않아요. 보세요. 그냥 이런 식으로 패스해도 패스 미스가 안 납니다. 돌고 있다가 그냥 뭐 이런 식으로 패스해도 미스가 안 나요. 방금 보셨죠? 비에이라. 뭐 이런 식으로 패스하는데 패스 미스가 안 나. 이렇게 하면 유저들이 공격 작업하는 게 좀 수월해져서 게임을 조금 더 재밌게 즐길 수 있지. 단 수비가 좀 어려워지지. 골은 좀 많이 터지겠죠. 패스 정확도 100은 아니야. 왜냐면 이 길목을 잡고 있으면 패스 미스는 나. 보셨죠? 비에이라. 패스 길목을 잡아야 돼. 자, 스루 잘 나오고요. ZD 한번 볼게요. ZD. 키커 냈네요, 상대방. 이 패스 미스가 안 나는 거는 왜 그러냐면 자동 수비의 범위가 되게 넓었어, 이전에는. 근데 자동 수비의 범위가 줄어들어서 패스 미스가 좀 덜 나는 거야.
자, 한번 갑니다. 좀 더 가볼게요.
Ooh, baby.
폼에는 제가 여러가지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되면은 역시나 4141은 또 좋을 것 같고, 지금 쓰고 있는 공미 배치해놓고 뛰는 중앙 밀집형도 괜찮아요. 그리고 4112도 괜찮을 것 같아요. 보세요. 패스 미스 거의 안 나죠. 지금 제가 밸런스 겁나 무너뜨리고 패스해요. 지금 보세요. 보세요. 지금 게임이 재밌어야 나니까. 이렇게 되면 게임 되게 재밌어요. 반대편 이게 가능했어요. 반대편 QW예요. 방금 이게 가능했다고. 이거 아는 사람들만 알아. 이 초반에 됐어. 이게 안 됐단 말이야. QW가 바보가 되면서. 좋은 패치야. 진작 이렇게 했어야 돼. 보셨나요? 패스? 패스 야무지죠? 패스 질이죠? 이렇게 되면 이제 여러분들 하나 말해줄까? 잘하는 사람하고 못하는 사람의 수준 차이가 좀 나요. 왜냐면 요 시야 다음 줄 거를 두 개, 세 개 생각하거든. 나는 지금 이거 왜 좋아했냐면 나는 길을 여기서 그려요. 지금 이런 식으로. 저는 그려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게임을 가. 이런 식으로. 보셨나요 방금? 이게 그려. 패스하는 동안에 침투하는 것을 보고 피파 온라인 3 때 했던 그 패스 패턴을 제가 가져가는 거야. 쇼패스가 문제가 아니라 A패스, A패스 이런 패스도 지금 미쳤어. 자, 보세요. 지금 풀백이 좀 올라오고 있긴 한데 복귀 속도를 보자고. 풀백 이제 올라와요. 풀백 올라오죠. 여기서 뺏겼을 때 뺏기고 싶은데 패스가 너무 좋아가지고 잘 뺏기기가 쉽지 않네. 복귀하는 거 보세요. 산드로 복귀 속도 보세요. 산드로 복귀 속도 보이시나요 방금? 어마어마하게 빨라졌네. 복귀 속도가. 오, 그대로인가? 이게 그대로가 아닌 것 같은데? 반대편 갑니다. QW 이런 게 먹는다고. 보셨죠? 반대편전에 이 QW가 됐어 원래. 뭐만 하면. 와, 다닐로 오버랩 했고 여기서 한번 잘려볼게. 와, 장난 아니다. 저 크로스 되나 이거? 아, 자 갑니다. 코너킥은 어떠지? 코너킥 올려주는 것도 좀 느려진 거 아니야 여러분들? 그치? 코너킥 올려주는 것도 좀 늦어진 것 같은데? 이상한데? 코너킥 올라가는 것도 좀 이상하게 가네. 오, 코너킥 올라가는 것도 좀 이상하게 가는 것 같아. 와, 이런 패스. 이런 패스. ZD. 안 들어간대? 재밌네. 한번 가볼게. 4112가 좋겠지. 재성이 여서고.
와, 크로스 진짜 안 올라간다. <laughs> 사이드 올린데 호떡. 그렇죠. 투. 좋아. 크로스 오케이. 아, 이렇게 올리면 되는구만. 크로스 좀 약간 여러분들 방금은 좀 빠르고 낮게 갔지, 그치? 와, 이런 건 돼야지. 그렇지. 이런 건 돼야지. 자, 만드는 플레이 나온다. 오케이. 드리블은 뭐 비슷한 것 같은데? 야, 대회 때 어떻게 만들지 궁금하네. 근데 이게 또 프로들의 수비를 보면 이게 또 이런 식으로 될지는 모르겠다. 와, 야, 패스. 이거 되나 혹시? 그렇지. 크로스 방금 정확하게 하다지. 헤딩이 안 먹었는데 아무도 안 붙으니까 좀 약간 짧은 거리에서 크로스는 좀 됐다. 그치? 방금. 자, 사이드. 어? 밸런스 무너져서 ZD는 안 들어가네. 옛날에는 막 진짜 저런 거 막 말디니도 들어가고 그랬잖아, 그치? 밸런스 싹 무너져도 말디니 들어가고 막 그랬는데 그 정도는 아니네, ZD가. 올리고 포그바. 일단은 크로스 노마크 크로스 나쁘지 않게 갔어 방금. 패스 크로스를 봤는데 서민 무시하냐고. 요즘은 서민도 30억은 된대. 아, 집에 컴이 없어. 아니 미안해, 내가 사과할게. 이게 내가 또 사과할게. 그러면 또 사이드 올리고. 와, 크로스 구데기다. ZSB가 안 나고. 주고. 와, 야, 방금 봤어 여러분들? 터닝 QW가 돼버린다 방금. 이거 꼭 잡아줘. 방금 이거 꼭 잡아줘. 크로스가 너프 된 건 확실해. 개 너프 됐어. 엄청나게 너프 됐어. A패스도 논스톱 패스 잘 됩니다. 카제미로 ZD 설마 이런 거? 오! 야, ZD 카제미로 ZD 맞서한 건 니어? 상대방 지금 원터치 패스 하잖아. 와, 방금 뒤꿈치 패스 존나 간지나게 들어간 후.
지금 라이브 금과 1등이야.
구독과 좋아요 끝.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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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요런 만드는 플레이, 요런 만드는 티키타카 플레이가 이런 식으로 된다라는 거죠. 와, 방송으로만 봤는데 진짜 잘하는. 보셨죠 여러분들? 저 이 정도예요. 찡끝. 이 정도입니다 여러분들. 저 이 정도예요, 이 정도. 여러분들 저 무시하셨죠? 저 테스트에서 인기가 이 정도입니다. 오케이. 얼마에 섭외했냐고? 원타치 패스 개 잘 되는데 지금 이거, 어? 원타치 패스 개 잘 돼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이거.